마태복음 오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한 절씩 읽고 나머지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십 절 먼저 읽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에게 복이 있나니.
같이 읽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주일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도 은혜구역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올해의 마지막 특송이죠. <laughs> 구역별로 어, 순서를 짜다 보니까 마지막에 이제 믿음 구역이 올 이천이십사 년도 마지막 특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한 해를 마무리합니다. 성탄절을 앞두고 있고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또 어수선한 이 순간 가운데 여러 가지 고민이 들고 생각이 많으시겠지만 어, 저는 그거와 상관없이 계속해서 말씀의 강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어, 또 성탄절에 관련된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죠. 특별히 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마지막 팔복 가운데 마지막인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에 대해서 다음 주까지 말씀을 살펴볼 것 같아요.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이 마지막에 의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그 세 번째 시간으로서 같이 우리 성도님들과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clears throat> 말씀을 드렸듯이 이 여덟 가지의 복은 우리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일반적인 복을 의미하는 것은 결코 아닌 것 같습니다. 뭐 가난, 심령이 가난하고 뭐 애통하고 주리고 목마른 자들, 뭐 이런 자들은 사회적으로 보면 불쌍하고 또 연약하고 어, 별로 어, 사회적으로 소외된 어떤 그런 모습들을 어, 상징하는 어떤 모습들인데, 성경에선 그러한 자들이 오히려 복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죠. 그리고 우리가 읽은 이 마지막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우리가 다른 복은 다 사모해도 주님 때문에 박해를 받는 것을 내가 간절히 사모합니다 라고 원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 번 더 이 질문을 저에게도 앉아있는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던져보기를 소망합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기를 원하십니까?
아유, 뭐 고개를 절대. 아유, 그래도 목사님, 저는 이 마지막 복은 아직까지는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요. 주님 오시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말씀을 준비하는 저에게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어떻게 하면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주님을 위하여서 살아갈 때에 그 어떻게 보면 고난, 성경적으로 말하면 박해겠죠. 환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을까? 혹은 이겨낼 수 있을까? 그것을 성경에서는 다양하게 표현을 하죠. 치열한 영적인 전쟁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어두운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과거의 어떠한 박해, 어떤 목숨의 위험, 신체적인 어떠한 고통, 이제는 더 나아가서 여전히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보이지 않는 사단의 끊임없는 박해와 또한 치밀한 어떠한 공격이 우리 가운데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남는 것은 절대로 쉬운 일은 아니라는 것이죠. 과거의 믿음 생활과 오늘날의 믿음 생활을 한번 여러분 비교해 보십시오. 여러분 어떤 것 같습니까? 너무나도 편하시죠? 안 그렇습니까? 아, 지금도 여전히 불편하셔요? 과거에는 더 우리 성도님들이 열심히 모여서 예배드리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전도하고 아멘을 안 하시네. 저는 여러분의 그런 모습을 못 봤지만 우리 북춘천교회가 칠십 년 동안, 저는 이 교회 마당에 이 벽돌을 볼 때마다 우리 성도님들이 그 은행나무를 깎고 거기다가 하나하나 다 이 벽돌을 다 이거 심었다는 생각을 해보니까, 야, 그래도 우리 권사님들이 왕년에 정말 어떻게 했길래 저 벽돌을 하나하나 퍼즐을 맞춰서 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우리가 지금 보면 참 믿음 생활을 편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성경은 우리에게 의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박해, 고난, 환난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이 고난을 이겨내면서 주님 오실 그날까지 끝까지 흔들리지 아니하고 믿음 생활하면서 살아가기 위해서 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 첫 번째는 우리가 고난을 감당할 때에 그 고난을 감수를 방해하는, 고난을 이겨내기 위해 방해하는 것들을 우리는 먼저 피해야 돼요. 약간은 소극적인 자세이긴 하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왜 피하라는 표현을 썼냐면 우리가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세상 사랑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자기 십자가를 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랑에 빠져 있는 사람은 반대로 십자가를 사랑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그러니까 세상을 사랑하면서 동시에 예수님을 사랑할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사 장에 보니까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한다. <clears throat> 여러분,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따라가면서 세상을 사랑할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세상 살아가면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는 없는 것이에요. 그러나 잠깐만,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은 십자가를 짊어지는 척하지만 세상으로 돌아가서 십자가를 내려놓고 세상으로 달려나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세상 사랑하는 사람은요, 주님을 위해 그 어떠한 고난, 고난, 희생, 핍박을 감당하지 않습니다. 내려놓죠. 편한 길을 선택하죠. 쉬운 길을 선택하죠. 굳이 그렇게 힘들고 지친 그 헌신과 수고를 감당하면서까지 예수님 믿지 않겠다라는 것이에요. 편하게 믿음 생활하고, 편하게 유튜브를 보고, 편하게 계좌 이체하고, 그 어떠한 헌신과 수고를 하지 아니하고 내가 좋아하는 목사님의 설교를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예배를 드리는 시대. 그러니 주님을 위해 그 어떠한 희생과 고난을 감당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보다 세상이 주는 것이 더 좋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의를 위해 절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누가복음 십칠 장에 보니까 룻의 처를 생각해보라 라고 이야기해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을 할 때에 그 룻의 아내는 자꾸만 뒤돌아봐요. 주님께서 가라고 하신 뒤를 돌아보지 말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떠나라고 했지만 그 룻의 아내는 계속해서 뒤를 쳐다보려고 한 것이죠. 미련이 남은 것이죠. 세상의 유혹이 아주 달콤하고 매혹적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의를 위해서 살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세상 사랑하는 것을 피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전도서 말씀을 우리가 새벽마다 살펴보고 있는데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다라고 솔로몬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솔로몬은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누려본 사람입니다. 근데 그가 내린 결론은 모든 것이 헛되다라는 것이, 해 아래에 있는 것, 헤벨, 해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헛되다. 이 헛되다라는 단어가 원래 그 원문의 의미 가운데 어떤 의미가 있냐면 짧다, 입김을 표현하거든요. 여러분, 추운 날씨에 입김을 불면 어떻습니까? 그 입김이 잠깐 보였다가 어떻게 되죠? 사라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세상의 그 모든 것들이 우리 입에서 나오는 입김과 같이 짧게 허무하게 있다가 사라지는 것들인데, 그것을 쫓아 살아가다 보니까 의를 위하여 살기보다는 나를 위하여, 내 즐거움을 위하여서, 내 안식을 위하여서, 내 편안함을 위하여서 살아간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그 어떠한 것으로도 우리가 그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우리는 세상 살아가는 것을 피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십육 절도 같이요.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라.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세상에 있는 일부분이 아니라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바울이 전도여행을 하면서 그가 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동역자들과 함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자기의 삶을 드리고 자기의 목숨을 다하여서 이곳저곳 다니면서 환난이 있었고 핍박이 있었고 매맞음이 있었고 굶주림이 있었고 또한 헐벗음이 있었어요. 그러자 바울의 일행 가운데 이 데마라는 사람이 나와요. 디모데후서 사 장을 보니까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서 나를 버리고 다시 데살로니가로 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데살로니가로 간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바로 세상을 사랑하여서. 그러니까 즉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은 주를 위하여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에요. 십자가를 짊어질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를 위해 살기를 원하시는 분들, 의를 위해 살기를 원하시는 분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세상에 대해서 먼저 죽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 죽어야 된다라고 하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갑자기 자숙해지셨어요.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해요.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잘 아는 말씀이죠. 같이 한번 읽죠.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그러나 내게는 아멘. 바울 역시 세상에 대해서 십자가를 못 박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야지만이 주를 위해 살 수 있는 것이, 그래야지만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 그래야지만이 내 모든 것을 들여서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것이. 여전히 우리 안에 세상을 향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것들을 십자가에 내려놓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움켜쥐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보다 더 우리의 마음을 빼앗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있다면 그것을 내려놓아야지만이 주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는 두려움을 피해야 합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전쟁에도 나가지 말아야 한다라고 신명기 이십 장에 말씀하거든요. 여러분, 성경의 예를 보면 베드로 역시 두려움 때문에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습니다. 아브라함은 두려움 때문에 그의 아내를 사람들에게 누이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다윗 역시 두려움 때문에 이방 나라에서 침을 질질 흘리면서 미친 척을 하면서 자기 목숨을 부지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뿐이겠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동행했던 제자들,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니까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무엇 때문일까요? 두려움 때문에 그래요. 두려움은 우리의 믿음 생활을 저버리게 만드는 것이. 두려움은 하나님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두려움은 우리를 하여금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예를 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열 가지의 수많은 재앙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셨어요. 홍해를 가르시고, 할렐루야. 그리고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시고 바위에서 반석에서 물을 터져나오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그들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다가와서 정탐꾼을 보냅니다. 근데 정탐꾼의 고백을 들어보면 열 명의 정탐꾼의 고백이 있잖아요. 민수기 십삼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더라.
백성을 치지 못할 것이다. 두려움에 사로잡히니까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삼십이 절에 보니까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와 같다. 두려워하니까 자기 자신의 존재가 한없이 초라해 보이고 메뚜기와 같은 모습으로 자기 자신을 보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두려움이 이만큼 무서운 것이에요. 두렵다 보니까 위대하시고 전능하시고 광야에서 길을 내시고 광야에서 먹이시고 입히셨던 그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오히려 현실을 바라보게 되니까 두렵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그러나 여호수아 갈렙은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러자 민수기 십삼 장에 보니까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할렐루야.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십사 장 구 절에 보니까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뭐 개역 성경에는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이렇게 강하게 표현을 하죠. 그러므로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어떻게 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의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은 이 두려움을 피해야 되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두려움은 떠나갈 지어다. 할렐루야. 사단은요, 자꾸만 우리에게 두려움을 줘요. 염려하게 해요. 걱정하게 해요. 근심하게 해요. 낭망하게 해요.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다. 나는 감당할 수 없다. 나는 이기지 못할 거야. 나는 굶을 거야. 나는 어려울 거야. 나는 아플 거야. 나는 힘들 거야. 자꾸만 우리에게 근심을 줍니다. 두려움을 줘요. 그래서 십자가를 짊어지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염려와 근심이 찾아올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치십시오. 두려움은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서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다윗과 같은 고백이에요. 주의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옵소서. 주의 성령이 나와 함께하지 않는 것을 두려워해야지 그 외에 다른 것들로는 저와 여러분들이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고백을 해요. 그의 시편의 고백을 보면 끊임없이 고백을 합니다. 예를 들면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겠습니까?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겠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두려움이 몰려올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그 두려움이 떠나가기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십시오. 모든 상황 속에서 두려움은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저도 두려워요. 그러나 이겨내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골리앗과 같은 큰 문제가 우리 가운데 서 있을 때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 벌벌 떨었지만 다윗은 어땠습니까? 어린 아이임에도 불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멸시하는 그 골리앗을 향하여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담대히 나아갔던 그 모습. 우리는 세상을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세상 사랑하는 것을 피하시고 두려움을 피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고난을 견디기 위하여서 적극적인 자세를 어, 빨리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강해지도록 우리는 단련해야 되는 것이에요. 바울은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에 너는 그리스도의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군사가 그냥 군사가 되겠습니까? 가만히 있는다라고 해서 군사가 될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끊임없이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기도의 훈련, 말씀의 훈련. 훈련 없이 저절로 강한 믿음이 생기는 것은 결단코 아닙니다. 우리의 직분을 받았다라고 해서, 오랜 믿음 생활을 했다라고 해서 저절로 자연스럽게 생기는 것도 더더욱더 아닙니다. 말씀의 훈련을 받아야 되고 기도의 훈련을 받아야 되고 경건의 끊임없는 연습과 훈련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강해지도록 끊임없이 단련해야 될 줄 믿습니다. 터툴리안은 이 나약한 그리스도인을 비단 그리스도인으로 표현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비단 그리스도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나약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경건의 모양만 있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경건의 능력을 경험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의 능력, 말씀의 능력, 하나님의 살아계심, 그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에 하늘문이 활짝 열려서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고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응답이 있고 치료가 있고 회복이 되어지는 그런 능력을 경험해야 의를 위하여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담대하게 그 문제를 이겨낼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사람은 결코 자기가 모르는 누군가를 위하여서 절대로 죽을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희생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서 어떠한 삶을 사셨는지, 우리가 어떤 은혜를 누렸는지 알아야지만이 우리가 주님을 위해 기꺼이 내 모든 것을 내어드릴 수 있는 것이에요. 바울은 디모데후서 일 장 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죠? 이로 말미암아 내가 고난을 받되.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아멘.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 바울은 끊임없는 고난이 있었지만 그 고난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피하지 아니하고 그 고난을 받는 것은 내 안에 무엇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가 능히 지키실 줄 내가 확신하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고난이 있고 박해가 있고 매맞음이 있고 공격이 있지만 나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감당하기까지 생명의 주관자가 되신 주님께서 능히 지키실 것을 나는 확신하기 때문에 뭐예요? 바울은 그것을 알았어요. 그리스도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확신했기 때문에 어떠한 고난이 몰려와도, 고난 중에 또 다른 고난이 몰려와도 바울은 그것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신 그리스도의 깊으신 뜻과 계획과 섭리를 우리는 계속해서 알아가야 돼요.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약속들을 붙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약속해요. 우리를 보호해 주시겠다, 우리를 건져내 주시겠다, 우리를 품에 안아 주시겠다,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보상해 주겠다, 생명의 면류관을 주겠다, 생명책에 기록하겠다, 너는 내 것이다. 아멘을 안 하시네. 고난과 박해가 버거울 때마다, 하나님이 의심스러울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약속, 그 약속을 붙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가 모세와 함께 살다가 모세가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의 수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을 들어가야 됩니다. 그 탁월한 그 리더십을 가지고 있었던 모세가 없자 여호수아에게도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시죠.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해줄게.
그러면 고난당할 때마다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시는 그 생명의 하나님의 약속들을 붙잡으면서 살아갈 때에 우리는 그 박해와 고난을 넉넉히 이기고도 남을 줄 믿습니다. 네 번째는요, 고난받은 자들의 삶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이에요. 오늘 마태복음 오 장 십이 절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반절에 보니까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야고보서 오 장 십 절에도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 고난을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믿음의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 선지자들도 고난과 오래 참음을 통하여서 주의 사명들을 감당했어요. 그뿐이겠습니까? 기독교에 심한 박해가 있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의 순교자들이 있었어요. 그들의 고백들을 다 언급할 수는 없겠지만 천오백오십오 년에 화형당한 순교자 사운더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럼 이런 고백을 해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여 어서 오라. 너 박해자여, 나는 안락한 침대에 누운 것처럼 불 가운데서도 결코 고통을 느끼지 않노라. 불 가운데서도 안락한 침대에 누운 것처럼 그 불 가운데로 들어가는 화형당한 순교자의 고백인 것이죠. 또 다른 순교자는 그 몸에 온몸에 사슬이 묶여져 있을 때 내 사슬에 울리는 소리는 내 귀에 울리는 아름다운 음악이다. 상상을 초월한 고백인 것이죠. 같은 길을 걷고 있는 우리들, 나만 고난당하는 것이 아니라 주를 위해 신실하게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걸어갔던 그 길을 생각해보고 그들의 고백을 묵상해보고 그들의 삶을 생각해본다면, 아, 나도 그 길을 같이 걷고 있구나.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누구를 위해 고난을 받는가 깊이 생각하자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누구를 위해 고난을 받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서 목숨을 내어 바치면서까지 참고 기다리신 그 십자가의 사건을 여러분 기억해 보십시오. 우리가 받는 고난은 예수님이 나를 살리기 위해 당하신 그 십자가의 고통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게 됨을 우리는 깨달아 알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내가 주님을 위해 무엇인들 못할까? 주님의 사랑에 빚진 자로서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음에 용기가 생기고 이길 수 있는 담대함도 생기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을 견디기 위해 우리는 적극적으로 강해지도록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십시오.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십시오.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들을 붙잡으십시오. 그리고 구름같이 허다한 그 증인들이 걸어갔던 고난받는 자들의 삶을 기억하며 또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며 저와 여러분들 주님 오실 그날까지 함께 십자가를 짊어지고 함께 걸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군사로 삼아 주셔서 이 세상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위하여서 하나님의 크고도 놀라운 일들을 계획하시고 그 일들을 지금도 이루어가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에게 짊어진 십자가를 기꺼이 짊어지고 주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서 주어진 삶 속에서 주를 위하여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